아, 이거는 좀 조심해야 되겠습니다. 그런 걸 가르쳐 주는 거니까 받으면 좋아요. 수고했어. 지금 이장님 부부신데.
아까 아침에 뵀던.
근데 우리 이장님이 지금 저기서 애들이 물어봐도 한 군데도 안 아프대.
네. 예.
그래서 내가 부탁하러 와서 좀 비틀어서 아프게 좀 해줘.
<laughs>
애쓰시는데 빵하고 저기 음료수, 사과, 여기 해안 사과 주스.
아이고, 어머니. 제가 어머니 빵 진짜 좋아해요. 아, 이거 다 내 겁니다.
네.
선생님 안 드려요?
네.
네.
너 진료하는 동안 내가 가져간다.
저기 많아요.
<laughs> 자, 앉으세요.
<laughs> 이거 내 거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단 아버님부터 어머님 더 자세히 봐야 될게요.
예.
예.
<laughs>
나 보면 이 운동을 좀 많이 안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.
어디가 불편하세요?
예.
운동 많이 하셨어요.
예.
많이 안 한 게 아니라. <laughs> 네.
아, 근데 이제 저는 운동을 한 게 아니라 일을 했죠, 일을.
일을 했죠.
예, 일을 상당히 즐기는 그런 편이라. 일은 이제 그런 거는 좀 체력은 저 자신 뭐 자신이 있다고 자부는 하는데 운동을 안 해서 이제 이 팔이 이렇게 뒤쪽으로 돌아가는 게 잘 안 돼.
네. 알겠습니다. 아버님, 그냥 이 자리에서 그냥 바로 한번 보자.
더 이상 안 가거든요.
안 돼요.
예.
자, 이 상태에서 위로 한번 올려보세요. 이때 아프세요?
예, 아픈데.
아파요?
예.
이렇게 하면은 아프죠? 이렇게 올리면.
예.
아.
이쪽은 아파요.
아버님 다행입니다. 그 회전근개 파열돼서 우리 수술 많이 하잖아요. 그 회전근개 위에 염증이 쌓여서 아픈 거예요.
네.
그 염증만 없애주면 돼요. 제가 주사 치료 해드릴게요.
예.
네. 저 침 보여요? 다 보여요, 어머니? 약 넣었어요? 아버님 다행입니다. 여기도 안 찢어졌어요. 근데 회전근개 자체가 많이 부어 있어요. 2배. 네, 나 좀 못 살게 굴지 마 하고 부어 있어요. 이렇게 힘줄이. 그래서 주사 치료하면 이제 많이 좋아지실 텐데 자꾸 쓰지 말고 회전근개 강화 운동 따로 막 일하고 막 그러지 마세요. 알겠죠? 자, 우리 아버님 여기 이제 다시 가셔서 우리 어머님 진료하는 거 한번 보고 계셔요. 어머니 머리 이쪽으로 하고 한번 누워보세요. 우리 어머님이 할 게 많은데, 어머니 이게 아프신지 어느 정도 됐어요 이제?
좀 됐어요.
좀 됐어.
네. 가끔 이쪽이 더 많이 부어요.
부어요?
예.
두 분 다 안 좋으시구나.
아버님은 주사 치료하면 되는데 여기 내가 지금 중말기 중기 정도 돼서
어. 아, 그래?
제가 잠깐 초음파랑 이렇게 만져보고 뭐 한 바로는 인공관절 해야 될 말기는 아니고 내측 부분에 연골 손상이 좀 있으세요. 다리가 이렇게 일자 다리로 있어야 되는데 어머님처럼 다리가 이렇게 오다리면 요 외측 부분은 다 괜찮아. 근데 여기 내측 부분 제가 이렇게 녹색으로 색칠한 이 부분만 연골이 깎이는 거예요. 이렇게 연골 재생술을 하는 게 지금 필요할 것 같아요. 표정이 갑자기 어두워지시는데? 아니, 무서운 거 하나. 시술.
치료를 못하는 게 무섭죠.
관절 내시경.
치료할 수 있다는 건 괜찮아요.
인공관절은 무서운 게 맞아요.
그럼요. 그럼.
그러지 않아도 동네 노인회장 하라고. <laughs> 노인회장 하라고 오늘도 계속 그래.
그 무릎 치료 받으면 노인회장 하세요, 나중에. 알겠죠, 지금. 무릎 치료 받으면 노인회장 하세요, 나중에. 알겠죠, 지금.